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좋아하기 훈련입니다. 좋아함이라는 것은 좋아한다는 생각이 먼저 있겠죠. 그리고 좋아함에 대한 감정 반응이 있습니다. 이 감정 반응이라는 것은 기분 좋음, 만족감, 행복감, 그리고 이에 따른 기운이 충전됨을 느끼는 것. 이게 이제 좋아함이겠죠. 반면에 싫어함은 이제 그 반대가 됩니다. 싫어한다는 생각, 기분 나쁨, 불만족감, 불행감, 그리고 기운이 뺏기는 것을 느껴지게 되죠. 싫어함이라는 것은 이 선천적으로 타고난 게 아닙니다. 네, 후천적으로 학습된 거죠. 갓난아기를 한번 봐보세요. 갓난아기가 뭐 싫어하는 거가 있는 거 보셨어요? 네, 갓난아기는 다 좋아합니다. 또 모든 동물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싫어한다는 게 거의 없죠. 네, 그래서 싫어함이라는 것은 후천적으로 학습된 건데요. 가장 많이 학습되는 게 무엇일까요? 네, 바로 부모로부터의 대물림입니다. 네, 부모가 싫어하는 게 많으면은요, 그대로 그것을 학습하게 되는 거죠. 좋아함과 싫어함은요, 증폭이 됩니다. 네, 내가 어떤 것을 좋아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좋아함에 대한 아까 말씀드린 감정 반응이 일어납니다. 예, 그게 좋죠. 예, 그러면은 더 다가가게 됩니다. 더 다가갈수록 어떻게 돼요? 그 좋아함의 느낌이 더 커지죠. 기운도 더 느껴지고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걸 이제 선순환이라고 합니다. 이 선순환을 통해서 좋아함이 증폭되게 되는 거죠. 반면에 싫어함도 증폭이 됩니다. 내가 어떤 것을 싫어합니다. 네, 싫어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아까 말씀드린 또 감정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게 고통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회피를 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회피한다고 회피되지 않죠. 반드시 이게 또 닥치게 됩니다. 이게 닥칠 걸 갖다가 두려워하죠. 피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정작 닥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은 그 감정 반응이 훨씬 커집니다. 그리고 그 닥침이 종료된 이후에도 후유증이 생기죠. 굉장히 기운이 빠지고 처지고 화가 나고 우울하고 그리고 고통스럽고, 네, 그리고 예기 불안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음에 또 올 것을 갖다가 더 두려워하게 되겠죠. 예, 그럼 반응이 더 커지는, 네, 악순환을 겪게 됩니다. 이 악순환이 바로 싫어함의 증폭이 되는 거죠. 이 좋아함과 싫어함은요, 같은 그릇 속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합이 한 사람한테는 굉장히 일정하게 됩니다. 좋아함을 키울수록, 네, 싫어함이 줄어들겠죠. 싫어함을 키울수록 좋아함은 줄어들게 마련입니다.
예, 나는 하루를 살아가면서 좋아함이 많을까요? 싫어함이 많을까요? 네, 이것을 나타내는 지수를 좋아함, 싫어함 지수라고 합니다. 네, 닥터유가 만들어낸 지수인데요. 아침에 일어나서 잘 때까지 내가 겪게 되는, 만나게 되는 사물, 사람, 상황 또는 환경에 대해서 내가 좋아한다, 싫어한다를 갖다가 다 따져봅니다. 예, 그래서 합이 100이라고 했을 때 좋아함이 얼마나 되나, 이게 바로 좋아함, 싫어함 지수입니다. 이 지수가 50이 넘으면 좋아하는 게 많고 점점 만족하게 되겠죠. 예, 반면에 좋아함이 50 미만이잖아요. 그러면은 불만족하고 싫어함이 더 많은 겁니다. 0에 가까울수록 어떻게 되겠어요? 네, 고통과 불행이 크고요. 100에 더 가까울수록 즐거움과 행복이 더 크게 됩니다. 제가 이 좋아하기 훈련을 이제 저한테 훈련 받으시는 많은 분들한테 당연히 제가 권장을 해드리죠. 예, 그러면은 거의 즉각적인 항의가 들어옵니다. 네, 뭘까요? 어떻게 싫은데 좋아할 수 있나요? 네, 이게 이제 제가 가장 많이 듣는 항의 중에 하나입니다. 네, 닥터가 대답을 하죠. 네, 싫어함은 타고난 게 아니다. 네, 선천적인 것도 아니다. 유전자에 쓰여 있는 것도 아니다. 후천적으로 학습된 거다. 물론 이제 의도해서 학습된 거는 아니죠. 그런데 의도하면, 즉 원하면, 네, 훈련을 통해서 재학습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좋아하기 훈련, 네, 시작해 볼까요? 모두 5가지 훈련인데요. 그 중에서 4가지는 생각 훈련, 그리고 1가지는 본격적인 행동 훈련입니다. 네, 첫 번째 생각 훈련, 훈련은 당연히 나부터 시작합니다. 나부터 좋아하기가 되겠죠. 네, 내가 어떤 사물을 싫어해요? 어떤 사람을 싫어해요? 어떤 상황을 싫어해요? 어떤 환경을 싫어해요? 네, 이렇게 드러나 보이지만은 사실은 그것의 근본 원인은 내가 나를 싫어하기 때문인 경우가 정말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나부터 돌아보시라는 거예요. 내가 나를 싫어한다면은 다른 어떤 것도 좋아하기가 이렇게 쉽지 않거든요. 네, 나부터 좋아해 보세요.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나를 있는 그대로 좋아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네, 이것을 시작하는 말, 닥터가 종종 말씀드리죠. 그럼에도 나는 나를 사랑해. 네, 이렇게 이제 조금 이제 오글거리시죠? 네, 그래도 자꾸 하다 보면은요, 이게 참 좋은 말입니다. 자꾸 해보세요. 그럼에도 나는 나를 사랑해. 이렇게 되뇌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이것도 아마 흔히 듣는 얘기일 텐데요. 어떤 사물, 어떤 사람, 네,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 대해서도 자꾸 싫은 면이, 싫다는 게 뭐냐면은 싫은 면을 보는 거거든요. 네, 싫은 게 눈에 띌 때마다, 네, 그 사물, 사람, 환경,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하든지 좋은 면은 없는가? 이걸 자꾸 보려고 하라는 거죠.
자꾸 이 연습을 하잖아요. 네, 연습을 하면 할수록 어떻게 되겠어요? 네, 좋은 면이 커지고 싫은 면이 줄어들게 됩니다. 즉 좋아함이 더 커지게 되는 거죠. 네, 세 번째 생각 훈련은요, 선택을 할 때 싫은 것 중에서 그래도 난 것을 선택하는 경우가 정말 많더라고요. 네, 그거보다는 그래도 좋은 것 다 좋다고 보고 좋은 것 중에서 그래도 더 좋은 것, 네, 이렇게 선택을 해보라는 거예요. 네, 나쁜 것 중에서 그래도 덜 나쁜 것을 선택해봤자 싫은 거죠. 네, 그래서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는데요. 그래도 좋다고 생각을 하고 좋은 것 중에서 그래도 더 좋은 것을 자꾸 선택하다 보면은 점점 점점 더 좋은 것 중에서 선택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네 번째 생각 훈련. 네 번째 생각 훈련은 오해수가 있는데요. 내가 좋아하고 싫어하는 게 내가 잘하고 못하는 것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는 거죠. 내가 잘하는 것을 좋아하고 내가 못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네, 이건 아니거든요. 좋아함과 싫어하면 그게 아닌데 이게 이렇게 이제 오해가 되는 거죠. 이 잘한다 못한다는요, 사실은 남의 인정입니다. 남이 나를 어떻게 보고 야 그거 잘한다 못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좋아한다 나쁜다, 좋아한다 싫어한다는 것은 남이 아니고요, 내가 좋아한다 싫어한다는 거거든요. 이게 뒤섞인 거죠. 그래서 이 좋아함과 싫어함을 할 때는 내가 잘한다 못한다는 것과는 전혀 관계없이 그냥 내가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면 됩니다. 못해도 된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생각훈련 하셨으면은 지금부터는 본격적인 행동훈련입니다. 그것은 싫어한 것 다가가기 훈련이죠. 네, 싫어한 것 다가가기 훈련. 네, 싫어한 게 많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다가가기 시작해야 되는데, 물론 압도적으로 싫어한 것부터 다가가면은 정말 싫죠. 예, 그래서 조금 싫어한 것부터 다가가기를 이제 시작합니다. 어떻게 시작하느냐? 일단은 그게 무엇이 됐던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람이라면은 용서를 해야 되겠죠. 아무리 허물이 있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싫은 면이 있다고 하더라도 받아들이고 용서하기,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두 번째는요, 그 싫어하는 것이, 내가 싫어하는 것이 이게 틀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경우에는 틀린 게 아니고 그냥 나하고 다른 것 뿐이거든요. 네. 이게 틀린 게 아니고 나하고 다른 것이라는 것을 보고 느껴보라는 거예요. 네. 세 번째는 나하고 다르다. 예, 그러면은 그 다름이 오히려 좋다는 거예요. 나하고 같은 게 좋은 게 아니라 나하고 다른 게 사실은 더 좋은 거거든요. 나하고 다를 때가 바로 나의 성장이 됩니다. 나하고 같을 때는 내가 위로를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면은 나는 정체되게 되죠. 다른 것을 더 좋아하기를 해보라는 거죠.
네 번째, 이렇게 다가가면은요, 이제 감정 반응이 일어납니다. 네, 이 감정 반응을 느끼면서 아, 이거 싫다 이렇게 느끼는 게 아니에요. 물론 이제 그게 기분 나쁘고 뭐 불쾌하고 뭐 불만족하고 이럴 때 아, 이게 바로 나의 성장의 과정이구나 이렇게 느껴보시고, 네, 그럴수록 어떻게 되겠어요? 그 싫어함의 감정 반응은 줄어듭니다. 네, 그리고 그 싫어함의 감정 반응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좋아함의 감정 반응으로 서서히 대체되기 시작합니다. 네, 다가갈수록 싫어함이 좋아함으로 전환되는 것이죠. 자, 그동안 싫어함의 고통 속에서 사셨나요? 네, 지금부터는 좋아하기 훈련을 시작해 보세요. 네, 2주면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